네, 안녕하십니까. 수석 매니저, 휴앤컴퍼니 수석 매니저 김재섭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강의를 하기 전에 제가 왜 휴앤컴퍼니를 선택했는지 제 소개를 잠시 드리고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8년 전쯤에 백화점에 관련된 유통 업무를 한 8년 정도 했었어요. 다들 아시겠지만 뉴스에 이렇게 보시면 뭐 4차 산업혁명이다, 뭐 플랫폼이다, 그 앞으로 왜 사라지는 직업들이 많다라고 들어보셨죠. 그죠? 제 같은 경우엔 그 일을 하면서 뭐 괜찮은 연봉이었었거든요. 직장 생활이 괜찮았었는데 어느 순간 이 오프라인의 매장 자체의 매출이 점점 떨어지고 그 온라인의 매출이 상승하는 걸 보면서 정말 현장에서 그 백화점이, 대형 백화점이나 마트가 이렇게 사라지는 걸 봤어요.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대형 백화점이 한 6군데가 문을 닫았다고 뉴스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러면서 한 직업에 대한 어떤 그런 위기의식이 조금 있었어요. 예. 그러면서 제가 퇴근하고 난 후에 어떤 일을 좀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거래처 아는 지인의 소개로 글로벌 통신 네트워크 회사 A사를 소개를 받았었습니다. 그러면서 한 1년 반 정도 투잡으로 재밌게 이제 네트워크를 뭐 제가 하려고 갔던 건 아니에요. 그냥 아는 지인의 이제 신뢰를 통해 소개를 받았으니까 제가 듣다 보니까 오, 괜찮네. 그래서 그냥 시작을 했던 일이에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거 있죠. 왜 사람들이 네트워크 다단계에 대해서 부정을 하잖아요. 밖에 이렇게 시선들이. 저는 처음에 왜 그렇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공부를 했던 부분이 뭐 서점에 가서 책을 좀 보기도 하고 또 왜 많은 분들이 부정을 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네트워크에 대한 어떤 대한민국의 역사도 좀 공부를 해봤었고요. 그러면서 제가 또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잘했던 일이 대한민국의 그 글로벌 네트워크 회사들도 있고 국내 회사들도 많잖아요. 거기에 직접적으로 제가 그 사업 설명회를 찾아다녀 봤었어요. 한 5군데, 6군데 정도는 제가 직접 뭐 누구 소개로 간 게 아니라 제가 일부러 인터넷 찾아서 그 사업 설명회를 쭉 찾아보면서 아, 이게 네트워크 이런 거구나 조금씩 그 알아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작년 11월 달이죠. 17년도 11월 달쯤에 누군가 또 아는 지인의 소개로 이 휴앤컴퍼니를 그 김상준 그룹장님을 통해서 이 사업 설명을 듣게 됐어요. 그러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때 처음 들었을 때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냥 다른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쉽다였어요. 제가 딱 받아들였을 때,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쉽다. 제가 쉽다라는 건 저는 평범한 사람이잖아요. 특별한 사람이 아니거든요. 평범한 사람인데 제가 쉽다라는 건 누구에게도 쉽게 전달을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시작을 했어요. 거기까지가 이제 제가 이제 휴앤컴퍼니를 하게 된 스토리고요. 그래서 제 강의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만 좀 명심을 해 주십시오. 대한민국 사람들이 단어적으로 잘 사용을 못 하시는 게 뭐냐면 비슷하다라는 말 아시죠? 비슷하다. 비슷하다라는 말은 이거와 저거를 구분이 잘 안 갈 때 비슷하다는 얘기를 합니다. 하지만 다르다는 건 정말 다른 겁니다. 그래서 요 두 단어를 기억하시면서 기존의 네트워크 마케팅하고 이 휴앤컴퍼니라는 회사는 비슷한 게 아니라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제가 처음에 이제 회사를 선택한 이유는 역사입니다. 역사. 20년의 역사라는 부분을 저는 처음에 딱 들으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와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냥 20년 역사를 하길래 아 그런갑다 그 정도였는데 그 저희들이 집에 이제 패키지로 제품이 오잖아요, 그죠? 딱 왔는데 와이프가 박스를 보고 제가 더 놀랐어요. 왜냐하면 와이프가 닥터큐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는 거죠, 저보다. 저는 그냥 괜찮다 해서 왔는데 닥터큐라는 브랜드를 알고 있었던 분이, 왜냐하면 와이프가 한 10년 넘게 정도 네일 아트 쪽하고 미용 쪽에 일을 하고 있어요, 지금 또. 그러면서 와이프가 이제 이 브랜드를 알면서 이게 정말 괜찮은 제품인갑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고, 그리고 저희 비즈슈머 마케팅이라는 게 좀 일반 네트워크하고는 아까 대표님도 강의를 많이 이렇게 해주셨지만 차별화가 있잖아요, 그죠? <coughs> 죄송합니다. 차별화가 있는데 그 비즈슈머 마케팅 대표님이 그 쓰신 책을 혹시 읽어보신 분 있으신가요? 비즈슈머 컨퍼런스 책이라든가 뭐 그 100만 불짜리 네트워크 책, 명강사를 꿈꿔라 이런 여러 가지 책들이 있잖아요. 저도 사실은 책 읽는 거를 제가 정말 싫어하거든요. 저는 중고등학교 때 만화책 읽는 것도 싫어했어요. <laughs> 근데 그 책을 쭉 읽어가면서 이제 느꼈던 부분이 이 비즈슈머라는 거 자체를 그 책의 내용에 대표님이 그 얘기를 해주셨죠. 머리로 쓴 게 아니라 가슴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시잖아요. 그러면서 하나하나 이제 조금 이 회사에 대해서 점점 많이 좀 놀랬던 부분이고요. 그리고 보상입니다. 실질적으로 제가 사업을 하게 된 건 뭐냐면, 사장님들 휴앤컴퍼니 왜 하세요? 라고 스스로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왜 하세요?
저는 단순합니다. 돈이었습니다. 돈. 뭐 큰 돈을 벌겠다, 작은 돈을 벌겠다를 떠나서 그냥 돈 때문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기존에 그 글로벌 통신 네트워크 A사를 그때 이제 한 1년 반 정도 하면서 거기에도 똑같은 아이템이 있어요. 뭐 ADT 캡스, 카드 단말기, 뭐 보안 서비스, ADT 캡스 보안 서비스, 뭐 휴대폰 여러 가지 그런 그 아이템이 있는데 너무 비교가 됐던 거예요. 동일한 아이템인데 거기에서는 제가 수입을 벌기 위해서는 일정 그 100만 원 넘는 그 사업 패키지를 획득하고 고객을 20, 30명 정도 해야만 제가 대리점의 권한을 받아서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개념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에 저희들은 똑같은 아이템이 있는데 무료 회원 가입만 하더라도 그런 혜택을 다 아무런 조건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, 없나요? 있죠. 그런 걸 보면서 비용적인 부분도 제가 잠깐 계산을 해봤어요. 근데 그 실질적으로 그냥 무료 회원들만 가져가는 혜택들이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거예요. 그런 걸 좀 많이, 그래서 이제 제가 실질적으로 이 사업을 하게 된 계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바이너리 방식이잖아, 그죠? 저희들이 두 줄 방식이라고 하는데, 뭐 다른 네트워크 회사들의 뭐 세 줄 방식, 뭐 여러 가지 방식들이 많아요. 근데 저도 바이너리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요. 그냥 두 줄만 하면 되네. 쉽지만 또 쉽진 않더라고요. 근데 이제 기존의 어떤 회사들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비슷하다와 다르다. 대부분 바이너리는 두 줄이면 두 줄을 다 해야 돼요. 그렇지 않나요? 근데 저희들은 한 줄만 하더라도 수입이 나오는 구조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있죠. 그런 부분도 완전 비슷한 게 아니라 다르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저희 좌우측에 보면 이렇게 뭐 다 타 네트워크 회사들 같은 경우에 뭐 1, 2, 3대에 뭐 직급자가 나와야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이 있죠. 락 장치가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저희들은 전혀 없죠. 그냥 좌우에 매출만 있으면 제가 직급을 가고 수입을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는 걸 보면서 아, 보상이 정말 좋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, 세 번째는 이제 시스템적인 부분이에요. 제가 방송 시스템이 저희 회사가 있잖아요. 지금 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부분이 좀 많이 긴장이 돼요. 아까 대표님이 사업 설명 이렇게 비전 가치를 해주실 때도 항상 설레이고 한데 이런 방송 부분인 자체가 항상 이렇게 너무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실은 일반 그냥 뭐 사업 설명을 하거나 또 노래방에 가거나 하면 정말 잘 놀거든요. 떨지 않고. <laughs> 근데 이런 강의 자체를 한다는 거는 뭐 덜한데 방송에 있다는 게 엄청 떨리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제가 이제 2월 달에 캐나다를 이제 다녀왔었어요. 이 사업을 좀 배우기 위해서. 그 한국의 그 오후 2시쯤 되면 캐나다에는 새벽 1시쯤 돼요. 그런데 휴대폰 하나를 가지고 방송을 보니까 정말 HD 방송으로 대표님 그 사업 설명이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. 끊기지 않고. 아, 그걸 보면서 정말 많이 좀 놀랐어요. 그러면 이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다 쉽게 공부만 하면 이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지금 네트워크 회사 중에는 이런 방송 시스템을 갖고 있는 곳이 없죠. 그렇죠. 그런 부분도 차별화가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톡방 문화예요. 제가 처음에 사업을 하고 이제 톡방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딱 들어가 보니까 처음에 좀 사실은 어색했습니다. 왜냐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축하 메시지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좀 어색했는데, 근데 이게 점점 점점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어떤 정보적인 부분, 뭐 체험 사례라든가 아니면 어떤 세미나가 있다거나 여러 가지들을 봤을 때, 와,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. 오늘 아침에도 제 같은 경우에는 항상 아침에 이렇게 딱 일어나면 제가 먼저 가장 하는 일이 톡방에 아침 인사를 해요. 뭐 오늘도 뭐 화이팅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그 톡방에 글을 쭉 읽는 데만 해도 한 10분, 15분 정도가 걸려요, 아침에. 톡방 문화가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SNS, 사장님들도 지금 대부분 또 우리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 뭐 유튜브를 하시거나 블로그를 하시거나 이렇게 밴드를 하시거나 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사업적으로 이제 기존에 제가 저 받아들였던 부분이 뭐냐면, 어디 가지 않더라도 이제 밴드 활용이라든가 여러 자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것만 충분히 보더라도 이 사업은 누구나 다 할 수 있겠다. 그런 좋은 시스템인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여기 하나 더 있는 공유 버튼이죠. 공유. 저희 휴월드 안에 이제 뭐 지금은 잠시 좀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, 기존에는 글로벌 오픈이 되기 전에는 여러 아이템들을 언제든지 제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누군가에게 카톡만 보내면 쉽게 쉽게 전달이 됐었죠. 제가 굳이 물건을 갖다 주고 이렇게 안 해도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저희 이런 공유 버튼이 너무 좀 심플하면서 쉬워 보였어요. 그래서 했던 부분도 있는데, 혹시 저희 그 홈쇼핑 그 휴팡에 보시면 고등어 있는 거 아시죠? 고등어 드셔보신 분? 오, 많으시네요. 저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. <laughs> 왜냐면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인데, 저희 시골에 어머니가 30년 동안 지금 생선가게를 하고 계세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업 설명을 들었을 때 고등어를 카톡 보내고 이렇게 하는 걸 보고, 아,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아, 이제 우리 어머니 가게도 이제 안 되는구나. 이거 가서 빨리 어머니한테 같이 휴엔 사업 하자고 얘기해야 되겠다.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보면 일반적으로 저희 휴팡에 올라와 있는 그 고등어가 31,800원이에요. 15팩이죠. 근데 저희 시골의 어머니가 그 유통을 하시고 판매하시는 거는 한 마리 이 정도만 한데, 한 마리가 거의 15,000원 한 손이죠. 두 마리가 한 15,000원, 20,000원 정도 해요. 예. 근데 제가 오면서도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서 어머니 그거 고등어 한 마리 팔면 얼마 유통 마진이 떨어지냐고 하니까 3,000원, 4,000원 정도래요. 이건 영업 비밀인데, 그죠? <laughs> 네. 근데 저희들은 31,800원의 가격 부분에서도 어마어마하게 경쟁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좀 제가 좀 많이 놀랬어요. 그래서 조만간 빨리 어머니를 뵙고 이 사업을 같이 해서 꼭 어머니를 제가 이 자리에 딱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품력인 것 같아요. 기존에도 이제 조금 전 한 20분 휴식을 하기 전에도 대표님께서 말씀을 하셨죠. 제품에 대한 뭐 아이템, 론칭 뭐 이런 클래스가 다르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, 네, 그런 것 같아요. 저희들이 보면 체험 사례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? 어떤 부분은 진짜 밖에서 과대 광고로 막 신고가 들어올 정도로 체험 사례들이 많은데요. 진짜 이 체험 사례들을 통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다 체험해보면 좋지만 이 체험 사례들은 실사례잖아요. 누가 뭐 돈을 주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체험 사례가 그만큼 많다라는 건 제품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, 또 저희 회사가 20년 동안 살아남은 이유 자체는 제품력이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인증서라는 거예요. 인증서. 제 파트너, 산하 파트너 사장님 중에 사장님들 ISO 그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? ISO 뭐 9001 획득 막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 저 국제 표준화 기구라는 뜻인데, 그분이 그쪽에 심사위원으로 제 파트너 사장님이 계세요. 근데 저희 휴리온 같은 경우에도 뭐 KFDA 인증 마크나 여러 가지 뭐 인증 마크가 있고, 뭐 에코서트 19 인도 올가닉 뭐 또 뭐죠 USDA 마크, 뭐 AVA 채식협회 마크, 여러 가지 인증 마크들이 있잖아요. 그 인증 마크를 아무리 제품이 좋더라도 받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그분이 했던 얘기가 그 어떤 하나의 제품이 있고 이거를 정부 기관으로 인증을 받으려면 중앙에 컨설팅하는 회사가 있어요. 쉽게 그냥 바로 정부에 가서 우리가 검증해 주세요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. 그러면 이걸 하는 절차 자체도 상당히 까다롭고 서류도 필요하고 또 이거를 딱 하면 임상실험까지 하거든요. 근데 임상실험을 하는데도 돈이 작게는 몇 천에서 몇 억이 들어가고 그 검증서를 받는데 상당한 비용도 들어가고 시간이 들어가는 걸 알면서 그분이 하셨던 얘기가 이 정도의 인증서를 받은 회사라면 믿을만 하더라고. 그분이 이제 전문가, 10년 이상 하셨던 전문가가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거 보면서 제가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 회사에 대해서 제품력에 대해서 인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양성과 다양성이라는 거죠. 기존의 네트워크 회사들은 대부분 뭐 자기 회사 제품만 좋다, 최고다, 이거 써봐야 된다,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 없다, 그 하나만 유통을 했다라면 저희 휴월드 비즈슈머는 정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사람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워낙 많은 아이템들이 있잖아요. 그죠? 그거 자체만으로도 소비자들에게 다양성을 소개함으로 인해 가지고 뭐 누구나 쉽게 보편적으로 다 들어와서 그냥 소비만 하더라도 자동으로 사업이 되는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소비 자체가 저렴하죠. 아무래도 최저가로 저렴하다 보니까 제가 누군가에게 안 알려주면 그 사람은 물건을 사더라도 비싼 물건을 사는 거예요. 똑같은 물건인데도 저희 5월 달에 보시면 그 전자제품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었죠. 5월 달에. 그때 대부분 제가 이제 진짜 인터넷으로 검색을 쭉 해보니까 작게는 10%에서 한 7, 80% 가격이 저렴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좀 제가 정말 그것도 많이 놀랐어요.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많이, 근데 이게 더 웃긴 게 사업자나 일반 무료 회원이나 가격이 동일합니까? 다릅니까? 동일하다는 거죠. 예, 그런 부분도 엄청나게 메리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타이밍입니다. 타이밍. 뭐 비즈니스적으로 봤을 때 뭐 사업 타이밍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어떤 개인적 환경에 대한 타이밍도 있어요. 제 같은 경우에 사업 타이밍도 봤지만 제 개인적 환경은 뭐였냐면 뭐 정말 대안이 없었어요, 앞으로. 그리고 제일 큰 이제 그때의 타이밍은 뭐냐면 제가 그냥 카드 한도가 있었다는 거예요. 예, 카드 한도가 없었으면 뭐 하루 이틀 또 미루다 보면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에 와서 이제 타이밍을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죠. 지금 저는 사업한 지는 실질적으로 개월 수는 한 8개월이 됐지만 본격적으로 제가 이 사업을 한 지는 한 석 달, 넉 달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런데 저는 제 산하에 벌써 뭐 캐나다, 중국, 일본이 이제 제 계보도로 보면 딱 국기가 탁 들어가 있어요. 아, 그런 걸 보면서 이게 정말 글로벌 사업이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아무 일도 안 하시잖아요? 그러면 내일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예, 그걸 명심하시면서 이 사업 타이밍을 잘 잡으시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휴앤컴퍼니라는 비즈슈머라는 전략을 가지고 많은 분들과 미팅을 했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뭐 본부장님도 계시고 그 여러 멘토 분들이 많으세요. 뭐 그 김일환 크라운 사장님도 계시고 그룹장님도 계시는데 제가 이제 이분들이랑 이제 사업을 하면서 그룹장님에게 이제 제가 배운 게 있습니다. 뭐냐면, 이게 어떤 우리가 네트워크 사업을 떠나서 우리가 평생 살아가는데 그런 거죠. 항상 겸손해라. 예. 그리고 항상 나누고 배려할 줄 알아라는 거죠. 인간의 참됨을 많이 이제 강조를 해주셨고요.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대소라는 대소라는 실적으로 이제 수입을 벌어가는 구조였다면 그냥 그룹장님 하세요. 대소 신경 쓰지 말고 내 산하에 있는 모든 파트너가 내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후원하라는 거였습니다. 그리고 매칭이 있죠. 저희들이 매칭 뭐 1대, 2대, 3대라는 매칭이 있는데 뭐 어떤 분들은 내가 직접 등록시키지 않았으니까 내 산하에 있지만 내가 직접 등록시키지 않았으니까 그냥 뭐 알아서 크겠지라는 느낌인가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가르침을 받은 건 매칭이 아니더라도 어차피 누군가는 라인이 내려올 수도 있고 안 내려올 수도 있지만 내 산하의 두 줄의 파트너라면 어차피 그런 실적이 다 이제 저한테 이렇게 오잖아, 마일리지가. 그죠? 그래서 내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내 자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후원을 하라는 거였고요. 그리고 형제 라인끼리 친하게 지내라는 거였습니다. 지금 생각을 해보면 형제 라인끼리 친하게 저랑 수입에 전혀 관여가 없는데 왜 친하게 지내야 되지라는 생각을 잠깐은 해봤었어요. 근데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제가 2월 달에 캐나다를 갈 때 저의 형제 라인이신 그 이해남 사장님이신데도 캐나다까지 직접 사비를 들여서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걸 보면서 아, 이제 그때 좀 많은 걸 느꼈어요. 정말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, 아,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이제 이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됐고, 그리고 이제 누군가를 만났을 때 뭐 사업 설명을 하든 뭐 보상을 하든 뭐 어떤 막 뭐 어려운 단어보다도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게 뭐 바로 막 무조건 글로벌 뭐 166개 나라 뭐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게 사업 설명을 하고 하면 이제 많은 그 recruiting이 잘 될 거고 등록도 잘 될 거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어요. 그리고 하나가 다른 회사의 어떤 그 보상이나 뭐 아이템이나 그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부분도 많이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의 지식을 좀 많이 쌓아라는 얘기를 들었었고요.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저에게 멘토 너무 많은 가르침을 주신 그룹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, 정말 마지막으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정말 이런 정보와 이거를 같이 돈 벌자고 할 수 있는 그런 현장에서 진짜 발로 뛰는 행복한 리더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